I am still alone.
와.
Since you left me, nothing has been the same. There's no time for regrets, but I remember how I slept in your chest.
지금 정전됐어요.
I want to.
열한 시 사십구 분, 아, 사십육 분.
You could be my only one, or you could be all the boys I know. All the games you made for me got me thinking if you're okay. You call me.
어! 어. 어, 이게 들어가나? 망했다. 아! 거꾸로 놨어. 그냥 이대로 가져갈까? 오, 터지겠다. 아! 엄마! 차 문. 야. 와. 아, 힘들어. 오, 소마 도착했어.
사백 미터 앞에서.
여기 진짜 좋다, 엄마. 음. 와, 벌레. 구십사. 와!
뒤로 될까?
그래도 돼. 아, 뒤로 되는 게 낫겠다. 어! 벌레!
그래서 모기장 먼저 해놔.
너무 들어가 버렸네.
모기장 어떻게?
어, 쓰레빠 신고 다니면.
나오니까. 쌈장.
근데 끝까지 들여도.
음. 감겼다. 와.
정답 어디 갔지? 아, 너도 처음이고 나도 처음이라. 이럴 때 선풍기 필요한 거 아니야? 얇은 나무를 위에다가 이렇게.
괜찮다, 이거. 글적. 어?
고기가 그래도 있긴 있네.
아, 어, 깜짝아.
있어. 거기 너무 어둡지 않아?
조금.
갖다 줄까?
사람들이 왜 불멍하는지 알 것 같아. 저는 이제 슬슬 씻으려고 합니다. 저기에 샤워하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서 씻고 와야 되는데. 오, 지금 사람 앞에 지나가도 잘 안 보여요. 여기가 어디지? 길이 안 보이는데. 하, 마음의 평화.
머리 안 펴줘도 되겠어?
이거 불을 켜자. 안녕? 넓은데 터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뚱뚱하냐?
이게.
가방. 우와, 좋은데? 엄마?
좋아?
어.
따볼래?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올릴까?
접시 더 가져갈게. 어, 올려. 불 켜야 돼. 이 안에 테이블이 하나 더 있어야 되네. 놀 데가 없으니까 여기.
아이스박스를 가져오면 되지.
아! 좋은 생각이다. 열어줘.
어. 아, 모래!
사랑이 맞아 그땐 고백해.
그러게.
어. 물을 두 개를 여기다 놓으면 시원하겠지?
그냥 꺼도 되지 않나?
엄마의 페리에를 내놔라. 네 거 옆에 들어있어.
아, 딱 깜짝아.
맛있지?
노래.
응.
바람 불면 세상 좋은데 안 불면 더워.
응. 바람 안 따뜨려?
세 시에 비가 온대요. 잠깐만. 야, 소마 들어와라. 비 온다. 일로 와.
비가 조금씩 오기 시작했거든?
차에 가서 누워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 비 콩 같이 올 때?
트렁크 열어줄 수 있어? 와.
무당무당 하고 싶은데. 응.
지금 정전됐어요. 엄마 겉옷을 챙기고. 비 진짜 많이 와.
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 차가! 아, 차가!
오, 집안으로 들어가야 될 수도 있겠는데? 들어와. 들어오면 괜찮아. 들어오면 성격이 베이쇼어 갔는데 베이쇼어가 다 정전, 정전해.
어,
베이쇼어가.
진짜? 어, 잠깐만.
왜?
그러면 핸드폰 이렇게 맡기면 꺼지는데? 지금 정전에 단수가 돼가지고 그래도 조금 더 있으려고 하는데 전기가 없어가지고 핸드폰을 충전을 못하고 있어요. 아이패드. 얘도 많아. 얘도 한 칠십 퍼센트 남았어. 단지 내 폰이 배터리가 나가, 나 꺼졌어, 폰. 에라이 불장난이나 하자.
너무 크지? 간격이.
아, 좋다. 오늘은 별이 좀 보이려나?
아, 너무 웃겨. 왜?
실바이.
낚시도 해야 되는걸?
모르겠다.
응. <laughs> 심심하다.
와, 진짜 커. 아픈데? 그니까 왜 안 떠?
어, 됐다.
어. 뭐 뭐지?
아니, 강철 부대 올라오겠는데?
<laughs>
<laughs> 잡고 싶어.
저희 집은 아직 정전 상태고 급한 대로 충전을 지금 다. 원래는 네 시까지 있다가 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빨리 철수했습니다.
저기 나무 이파리 달린 게 꺾였네.
와, 여기 이거 그냥 다 치워놓은 거네 지금. 어? 이거는 표지판이 아예 뜯겨버렸네? 두렵군.
음, 두려워. 길이, 길이 살아있어야 될 텐데.
뭐야, 좌회전이야? 우회전할지.
어, 신호등이 안 들어오는구나.
어? 어, 신호등 고장났어.
원래 더, 더 가서 가야 되거든? 제발.
뭐야 이거?
안 나온다.
안 나와? 뜨거운 물? Oh my god. 아, 차고 문. 차고가 전기로 되는 거라서. 너무 웃기다 이거. <laughs> 죽이다 죽. 아무것도 안 보여. 너무 웃기지 않아?
안 보여. 손이 해갖고.
어이구. 아! 우와.
이거 말고는 없지?
그거 어.
잠깐만, 저 밑에.
저는 일단 온수가 안 나와서 찬물에 세수랑 양치만 하고 왔고요. 내일은 짐을 싸서 현지 언니네 집으로 가서 좀 있을 예정이고요. 이 빛은 현지 언니네에서 빌려왔는데 예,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없으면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밥을 할까 그러다가 응. 신라면 먹자.